알리익스프레스 직구 찐고수들만 열광하는 추천 아이템 BEST 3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24인치 LCD 터치스크린 모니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게이머들을 위한 고화질 디스플레이로 PC나 노트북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. 10손가락 터치스크린을 지원하여 사용이 편리하고 1920 1080 고화질 디스플레이로 빠른 응답 속도를 자랑해요. 게임을 할 때 화면 차단 없이 즐길 수 있어요. 또한 범용 어댑터 플러그가 제공되어 플러그 불일치에 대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이 모니터는 큰 브랜드 모니터의 품질을 보장받을 수 있고 전문적인 화면 성능을 경험할 수 있어요. 게이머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샤오미 두카 ATU맨 리틀 Q 전기 눈금자 거리 측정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미니한 사이즈에 가벼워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8가지 기능과 3개의 키로 간단하게 조작할 수 있어요. 또한 99m의 장거리 측정이 가능하고 리튬 배터리로 200일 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제품의 쉘 소재는 알루미늄 합금과 실리콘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답니다. 화면은 1.8인치 VA LCD 화면으로 가독성이 좋아요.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두카 ATU맨 리틀 Q 전기 눈금자 거리 측정기 한번 사용해보면 정말 편리함에 감탄하실 거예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마트매터즈 맞춤형 전동 충전식 샹그릴라 블라인드 롤러 얼룩말 쉐이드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와이파이 알렉사와 호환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집안의 창문이나 문에 설치하기에 딱 좋은 제품이에요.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으로 퀄리티도 우수하답니다. 이 제품을 구매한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특히 맞춤형 블라인드를 빠르게 제작해주는 점이 좋다는 평가가 많이 보이네요. 전체적으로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니 창문이나 문의 블라인드를 고민 중이시라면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